안녕하세요. 리움하우스의 김성수입니다. 오늘은 한림에이치우드에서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주셨습니다. 최재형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한림에이치우드 회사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한림에이치우드는 대한민국의 중심, 세종시에 굉장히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지리적 특성상 전국에 빠른 한 시간 이내에 배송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림에이치우드는 목조주택 자재 전문 유통 회사입니다. 그래서 못에서부터 어, 외부 마감재까지 다양한 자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 시스템 창호인 웨디, 어, 독일식 시스템 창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른 창호들과 다르게 웨디 창호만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희 웨디 시스템 창호는 다섯 가지의 차별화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 첫 번째가 뛰어난 단열 성능입니다. 어, 웨디 시스템 창호는 일 등급의 에너지, 어, 효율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열 관류율은 영 점 구오에 이릅니다. 두 번째로는 뛰어난 기밀 성능인데요. 어, 기밀성이 영 점 영육의 일 등급 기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뛰어난 차음 성능인데요. 차음은, 어, 창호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웨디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발생하는 소음을, 어, 실내로, 어, 끌어들이지 않는, 예, 그런 우수한 차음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다양한 색상과, 어, 프레임의, 어, 차별화인데요. 어, 다른 창호 같은 경우에는 하얀 프레임에, 어, 필름을 입히는 방식으로 색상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웨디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에는 압출 당시에 프레임에 색상을 넣어서 압출할 경우에, 어, 바로 어, 부착되어서 색상이 구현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계절이 뛰어난, 어, 대한민국 기후, 그리고 여름에 굉장히 기온이 높고 겨울에는, 어, 굉장히, 어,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필름이, 어, 프레임에서 이탈돼서, 어, 들뜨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이는 곧 창호의 하자부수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웨디 시스템 창호는 굉장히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압출 당시에, 어, 가스킷이, 어, 프레임에 부착돼서 나옵니다. 이 부분은 더욱더 뛰어난 기밀과 차음 성능을 보장해 주고요. 어, 이런 부분은, 어, 다른 창호에서 볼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어, 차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독일의 지게니아 하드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창호의 그 오래한 견고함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어, 차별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정말 내구성이 좋은 창호인 것 같은데 어, 또 하나 제 궁금증이 생기는 게 요 지금 이제 바라고 하는 프레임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웨디 시스템 창호는 보시면은 아, 식스 챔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챔버 수가, 어, 많으면 많을수록, 어, 그 기밀 성능이나 단열 성능이 뛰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프레임은 칠십 바가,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칠십 밀리미터 바 같은 경우에는 목조주택에 있어서 굉장히 그 적합한, 어, 프레임 두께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프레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하중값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 경량 목조주택에는 오히려 프레임이 얇은 제품이, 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이 얇으면서도 일 등급을 획득한 제품이 더 우수한, 예, 단열 성능과 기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웨디창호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 기간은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네, 어, 창호 설치 후 기본적으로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어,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중간에 하드웨어라든지 방충망의 교체가 있을 경우에 신속히 대응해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웨디창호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신제품으로 지금 출시 예정인 어, 슬라이딩, 리프트 슬라이딩 창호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잘해주셔갖고 <laughs> 영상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엔지가 없어서 엔지 쓸 게 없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예.